주신 게 씨씨에스가 굉장히 지금 핫 이슈인데, 씨씨에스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았는데 오늘 아침은 되게 좋게 시작했어요. 상을 얼마나 빨리 닫을지, 닫고 그냥 잠가버릴지 그쪽에서 결정이 날 것 같고, 거래량 자체가 좀 붙으면은 무난히 닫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선은 이 정도로 또 생각보다 안 깨지는 모습, 얼마나 빨리 닫을 수 있을지 거에 걸려 있죠. 씨씨에스 같은 경우 씨씨에스 관전 포인트는 빠르게 닫을 수 있냐 없냐. 이미 많은 분들이 근데 이익으로 보고 계시기 때문에 씨씨에스는 생각보다 크게, 크게 서두르는 모양새는 아니네요. 그렇다 해서 많이 빠지지도 않고, 씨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서로 약간 눈치를 보는 분위기, 다른 것들은 뭐 무난하게 따라갈지 말지 결정하고 있는 분위기인데 4150원 굉장히 높게 유지하고 있어서, 지금 아시겠지만 여기 보면 오전 9시 5분이죠. 오전 9시 5분인데 오전 9시 5분 기준 4분, 9시 4분인데 5분 기준으로는 밀리지 않고 닫으려고 준비하는 분위기, 이 정도로 파악하는 게 맞겠네요.